이유 있는 고집.
함장님, 새 임무입니다.
드디어 결전만 남았다고 하네요. 좋아 좋아. 가죠. 결전을 앞두고 우린 출격할 픽시를 고르고 있었다. TRP에 다녀온 픽시들은 출격시키지 않으려고 했지만 예상치 못한 한 명이 고집을 피우고 있었다. 누구? 카나? 안 된다니까. 아까 출격한 거로도 모자라. 대체 왜 그렇게 고집을 피우는 거야? 뭐? 카나, 너... 이 녀석도 벤시의 자료에 대해 신경 쓰고 있었던 건가? 그건 제동님과 다른 픽시들이 찾아줄 거야. 네이즈, 괜찮겠어? 하, 어쩔 수 없네. 그럼 넌 왜 은근슬쩍 끼어드는 거야? 왜? 이것들이? 이 녀석도 계속 신경 쓰였겠지. 이번에 TRP까지 온 것도 자기 때문이었으니까. 그래, 너까지 컷이다. 이 이상은 안 돼. 다들 무리하지 않도록 조심해. 가자. 이번에야말로 TRP를 점령하는 거야. 보조통신장치 효과는 그럭저럭 괜찮은 것 같네. 오래가진 못할 테니 서둘러. 부탁한다.
시작하죠. 지원은 맡겨주세요. 밥!
이거 쓰고?
뭐 하고 있어요?
세 마리가 뭉쳐있는 곳이 제일 위쪽밖에 없나?
조금만 더.
무조건 제 행동을 받고 제 행동!
들어와, 들어와.
그 다음에
내게 맡겨라.
여길 때릴까?
겁먹지. 오, 잘하는데? 오, 잘하는데? 네.
얜 누굴 때리지?
무슨 일이세요?
이거 마무리 지을까?
뭐 하고 있어요?
내 힘이 필요해?
무리하지 마세요.
출격 완료다.
한 명한테 쓰기는 좀 아까운데 마무리 짓는 게 낫겠지? 아니다, 차라리 이쪽을? 얘를 잡자.
겁먹지 마.
무리하지 마세요.
오, 잘하는데?
야야야! 2시에?
오, 잘하는데?
뭐 하고 있어요?
잘 피하긴 했다만 앞으로 갈까?
시작하자.
무리하지 마세요.
가자.
긁어놓고 막타? 풀어야 되니까. 아, 이런!
뭐 하고 있어요?
무리하지 마세요.
안 되는데. 저 부식을 해결을 해야 되는데.
오, 잘하는데?
다들 괜찮아요? 자,
저게 몇 턴 지속이지?
명령하세요.
아, 역시 강습이라서 튼튼해.
내 힘이 필요해?
아, 이런.
겁먹지 마.
저거 되게 아픈데.
내 힘이 필요해?
겁먹지 마. 명령하세요.
추가 행동 좋아요.
지원을 맡겨주세요.
말만 해.
아, 이런.
오, 잘하는데?
일단 체력부터 채워둘까?
뭐 하고 있어요? 명령하세요.
일단 잡자. 다음 지점에서 또 싸워? 어쩐지 추가 병력이 안 나오더라. 니아가 허술한가? 잠깐만, 나누지 말지. 그래, 마요 말이 맞죠?
출격 완료.
아, 이건 아닌데. 위쪽은 제 혼자잖아. 빨리 광역을 써야겠어요. 일단 써.
무리하지 마세요.
위에 녀석을 잡을 수 있나?
가자.
준비됐습니다. 네. 무슨 일이세요?
아, 얘 체력 많이 안 좋은데.
청소 시간인가요?
어쩌지?
준비됐습니다.
맞으면 죽을 텐데. 멀리서?
다들 괜찮아요?
오, 잘하는데?
일단 임시로.
아!
에야! 반격! 그렇지.
겁먹지 마.
무리하지 마세요.
명령하세요.
빙결까지.
지원은 맡겨주세요.
겁먹지 마. 가자.
빨리 잡아야 돼.
뭐 하고 있어요?
네. 무슨 일이세요?
일단 얘는 잡았죠.
내 힘이 필요해?
가자.
무리하지 마세요.
혼자서 잡을 수 있을까? 다음 턴에. 체력은 만땅이니까. 오호! 끝났나?
가자.
무리하지 마세요.
아, 5분 있어.
명령하세요.
얼마 안 되죠?
뭐 하고 있나?
아, 사거리 안다.
내게 맡겨라.
아!
시작하자.
조금만 더. 잘하는데? 아! 준비됐습니다.
청소 시간인가요?
겁먹지 마.
내 힘이 필요해?
쟁동?
아!
뭐 하고 있나?
반격! 잘했어.
가자.
조금만 더.
너도 반격! 그렇지. 왜 이렇게 말을 잘 들어? 어, 뭐야? 방어 시스템. 파동이 약한 쪽에 있나?
잘 끝났어요. 아재가 통신을 끊어버리지 않았나? 연결이 되나? 이쪽도 지금 급하죠? 뭐야? 어? 혼자서? 용서해 줄 때까지. <laughs> 엘베스님은 그럴 뿐이 아니죠. 따라오라고? 결국 다 따라오라는 소리 아닐까요? 어차피 도망치면 엘베스가 용서 안 해줄 거 뻔하니까? 얘들도 참 불쌍하다.